유일한 도움. 폴란드의 이그나츠 파데레프스키는 그의 이름을 딴 국제 콩쿠르가 있을 정도로 세계적으로 유명한 음악가입니다. 파데레프스키가 미국의 카네기홀에서 공연할 때였습니다. 엄마를 따라온 한 아이가 연주가 지루했는지 갑자기 무대 위로 올라갔습니다. 아이는 겁도 없이 파데레프스키의 옆에 앉아 젓가락 행진곡을 연주했습니다. 관객들은 웅성거리기 시작했고 진행 요원이 급하게 올라와 아이를 끌어내려 했습니다. 그때 잠시 연주를 멈춘 파데레프스키는 진행 요원들을 내려보내고 아이의 귀에 속삭였습니다.
안녕? 연주를 참 잘하는구나. 괜찮으니 처음부터 다시 한번 연주해 볼래?
꾸중이 아닌 격려를 들은 아이는 미소를 지으며 젓가락 행진곡을 처음부터 다시 연주했고 파데레프스키는 아이의 어설픈 연주에 맞춰 즉흥적으로 연주를 했습니다. 아이의 연주는 여전히 어설펐으나 거장의 손길이 함께하자 객석의 모든 사람에게 감동을 선물할 멋진 연주곡이 되었습니다. 작고 연약한 우리도 주님을 위해 최선을 다한다면 거장이신 주님의 손길이 우리 삶에 임합니다. 주님의 손길에 우리의 삶이 들릴 때 우리의 작은 땀과 노력이 거장의 작품을 만드는 아름다운 재료로 사용됩니다. 누구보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일거수일투족을 보호하시는 주님이 나의 곁에 계심을 믿고 다만 나의 할 일을 다하십시오. 힘들고 어려울 때 세상의 헛된 것에 의지하지 않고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믿음에 대해 묵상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 시편 28편 7절 찬송가 292장 383장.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사람의 인생은 바다를 항해하는 배와 같다고 말합니다. 어떤 날은 바람 한 점 없는 고요하고 평안한 항해를 하지만 또 다른 날에는 모든 힘을 쏟아부어도 이길 수 없는 거센 바람과 파도를 만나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굴곡이 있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누군가의 도움을 간절히 필요하게 생각할 만큼 어려운 순간도 있습니다. 혼자만의 힘으로는 도저히 어쩔 수 없을 때 사람들은 자신을 도와줄 수 있는 누군가를 찾습니다. 만약 이 세상 속에서 힘들고 어려울 때 도와주는 손길이 있다면 그 손을 잡고 다시 힘을 낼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람들의 도움으로도 이길 수 없는 문제들도 있습니다. 도와주는 사람들이 아무리 많아도 심지어 강력한 힘과 권세를 가진 사람들이 도와주어도 해결할 수 없는 인생의 문제들이 있습니다. 특히 우리의 영혼 문제는 세상 그 누구도 도와줄 수 없습니다. 오직 주님 한 분만이 참으로 도우실 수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께 나아가십시오. 주님은 이미 우리의 모든 어려움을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그 모든 순간을 버텨올 수 있었던 것도 주님의 도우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어려움을 이미 아십니다.
주님께 나아가면 놀라운 평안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다윗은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라고 노래합니다. 우리가 주님께 나아가면 이 노래가 우리의 노래가 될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세상의 헛된 것에 의지하지 말고 주님께 나아가 새 힘을 얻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 주님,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만 의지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도우심을 힘입어 새 힘을 얻고 세상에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